안녕하세요. 멋진 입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키는 한 10cm 가까이 됩니다. 모주는 키가 한 5cm 정도 되는데 아주 세엽해서 작년 지난은 저렇게 조금 잘 올라왔습니다. 그 중간에서 또 신화가 하나 올라왔는데, 원래는 자세히 보시면 모주도 그렇고 이렇게 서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약하지만은 이쪽은 무늬가 아주 그런 대로 좀 드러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큰 촉은 무늬가 없네요. 이런 난들이 주로 보면 이제 자기 얘를 100% 발휘를 못하고 조금 세력이 회복되면은 또 본예가 나타날 겁니다. 요것도 보면은 좀 세엽이고 아주 작지만은 배는 고루고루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끝도 잘 오가져 있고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난이고 엽 발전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난입니다. 육질도 좀 있고 해서 무늬 발전과 엽 발전, 꽃 기대까지 아주 여러모로 기대할 게 많은 그런 난이라고 보여집니다. 뒤에 뒷대가 좀 있었댔는데 그거는 뒷대는 조금 제가 종자로 떼놨습니다. 저도 좀 괜찮은 촉도 한번 받아봐야 되니까 이런 건 한번 키워보시면은 꽃도 기대가 되고 열발전, 무늬발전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난이라서 재미가 있을 겁니다. 키워보시면은. 요즘은 이런 난은 정말로 캐기 어렵습니다. 산에 가서 요 정도 되는 난도 까랑까랑한 게 종자성은 좀 좋아 보이니까 한번 잘 배양해 보시면은 보다운 하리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럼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뿌리 사진입니다. 뿌리는 그렇게 튼튼하지는 않지만은 배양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을 정도로 그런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